네, 잠시, 네, 물 한 잔 드셨는지.
예.
네. 자, 그러면 전 시간에 유상, 네, 거래 시 이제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잠깐 터치를 해주셨는데, 그럼 무상으로 예를 들어서 상속이나 증여, 네, 를 통해서 재산이 있을 때 그 세금 계산하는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예, 예, 예,
그 한 취득가액 같은.
예. 예, 지금 보면 사람들이 뭐, 흔히 이제 뭐 그야말로 처음에 모습에 말씀드렸듯이 상속과 증여가 뭡니까? 무상으로 취득한 건데 이거를 내가 뭐 상속 증여받은 재산을 이번에 양도를 했다.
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걸 10억에 양도를 했으면은 이제 어떤 논리 그대로 하면은 취득가액이 제로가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왜냐? 무상으로 취득했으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게 어떤 보면은 뭐 좀 어떤 그 상속이라 하는 그런 제도를 만약 그렇게 과세가 된다면은 상속 제도를 부인하는 이런 문제도 있고 해서 지금 세법 규정에 보면은 상속과 증여로 받은 경우에는 취득가액을 어떻게 계산하냐에 대해서 그 규정이 나와 있는데 그것을 보면은 상속 증여 당시에 시가가 있으면은 그 시가가 취득가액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시가는 사실 부동산이라 하는 것은 팔아야 시가를 알 수가 있지 팔지 않고 시가를 얘기한다는 건 좀 무리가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세가에 들어가는 것은 대부분이 아마 매매 사례가액이라고 있습니다. 아마 이걸 설명드리자면은 흔히들 보면은 뭐 국민은행에서도 매매 사례가액이 나오는데 국세청에서 인정하는 거는 국민은행은 사기관이니까 인정 안 하고 국토교통부 사이트에 가보면은 그 매매 사례가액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 금액이 있는 경우에는 그 금액을 하고 그 금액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순위로 이제 기준 시가가 상속 증여 받을 당시에 기준 시가가 취득 가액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 그 부동산이라는 게 그 개별성이 있어서, 네, 그 일률적이지 않기 때문에 또 감정이 또 필요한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그럼 이제 뭐 감정을 받게 되면은 이제 뭐 그 감정가액도 인정을 해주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상담도 해보고 하니까 또 감정하는데 비용이 들고 하니까 사람들이 감정하라 그러니까 뭐 잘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물론 감정가액 제일 1순위가 감정가액이고 두 번째 굳이 순위를 매기자면은 매매 사례가액이고 근데 이 두 가지 경우는 있는 경우가 잘 없더라고요. 대부분이 아마 그 상속 증여받은 재산의 취득가액은 기준 시가라고 생각하셔도 큰 무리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러면 사실 뭐 이런 재산, 세금 계산하는 게 그 여러 가지 또 그 내용들이 다 달라서, 네, 당시 그 전문가한테 의뢰를 해서 우리 세무사님 같은 분한테 자문을 구해서 정리를 하는 게 저 현명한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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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뭐 저당 잡힌 것도 있을 수 있고, 네, 그래서,
예, 예. 뭐 그런 부분은 좀 이제 나중에 상속세 할 때 설명드리고 하고, 이번에 또 한 가지 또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특히 이제 상속과 증여 같은 경우에 취득했는 금액에 대해서는 상속 증여 당시에 기준 시가가 취득가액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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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세법 규정이 있으니까 이게 또 이걸 악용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아, 어떻게,
악용하시는 분이. 뭐 상속은 어쩔 수 없지만 증여 같은 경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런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음,
어떤 남편이 3억짜리 아파트를 취득했는데 이게 계속 이제 아파트가 오르는 순간에 한 6억 정도 되니까 이거를 부인한테 증여를 합니다.
음,
증여를 하고 나서 이걸 나중에 10억에 팔았을 때 방금 제가 설명했듯이 세법상 규정이 어떤 뭡니까? 증여받은 경우에 증여받을 당시에 기존 시가가 취득가액이 되어버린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A라는 사람은 똑같은 아파트를 10억에 팔았는데 똑같이 3억에 샀는데 A라는 사람은 부인한테 증여를 해서 부부간 증여는 6억까지 세금이 없으니까 취득세만 냈겠죠.
네, 네, 네. 네.
그럼 증여하고 만약에 6억 정도 됐을 때 이제 부인한테 증여를 하고 나서 이걸 팔았으면 이 사람은 세법에 입각하면은 10억에서 6억을 빼면 4억에 대한 세금을 내는 거고, B라는 사람은 동일한 아파트를 부인한테 증여하지 않고 그대로 팔아버리면은 10억에서 3억을 빼면 7억에 대한 세금을 내잖아요.
음,
이거는 뭔가 형평에도 안 맞고 이런 세법 규정을 악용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규정이 배우자 등 이월과세 규정.
음,
가액에 대해서 상당히 좀 독특한 규정이면서도 또 원래 또 2016년도 말에 개정이 돼가지고 내년도에 좀 새롭게 시행되는 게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이 어떤 이런 경우에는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은 세금을 적게 내기 위해서 어거지 정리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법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음,
그래서 지금 세법에서 보면은 증여받은 재산을 증여받고 나서 5년 이후에 팔게 되면은 곧이곧대로 예를 들어서 증여받을 당시 기준시가를 취득가액으로 인정해 주는데, 만약에 4년 정도에서 팔았다. 아까 같이 3억에 산 아파트를 부인한테 6억 됐을 때 증여를 하고 증여받은 날로부터 4년 안에 팔았다 그러면 이때 이런 경우에는 세법 규정이 6억을 빼줘야 되는 그 규정도 불구하고 3억을 거슬러 올라가 버립니다.
음,
그리고 또 만약 이 사람이 똑같은 경우인데 이거를 6년 만에 팔았다 그러면은 과거 남편이 취득한 금액을 무시하고 상속 증여받을 기준시가 그 6억에 대해서 인정해주는 이게 이제 이월과세고, 그래도 이런 경우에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증여받을 당시에는 부부였는데 나중에 양도할 당시에는 부부가 아닐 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지금 이제 현행세법은 보면은 옛날에는 이유 불문하고 다 저 규정을 적용했는데 사별한 경우에는 이제 그런 규정을 적용하지 않고 이혼한 경우에는 그게 위장 이혼이 됐든 진정한 이혼이 됐든 간에 이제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혼한 경우에도 이 규정을 적용합니다. 쉽게 말해서 증여받을 때는 부부였는데 양도할 무렵에는 부부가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그 어떤 몇 년 상간에 이런저런 가정사정으로 이혼했다 손치더라도 이 이월과세 규정이 있고 한데, 그래서 지금 이제 요게 이제 원래 바뀐 규정이 뭐냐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작년까지는 뭐 이유 이하를 막론하고 아까 같이 증여받고 나서 5년 이내에 팔게 되면은 전 소유자의 어떤 그 취득가액으로 봐서 양도세 과세를 이제 강화하는 식으로 했었는데 지금 올 연말에 바뀌어서 내년도에 바뀐 경우에 보면은 전 소유자의 취득가액과 쉽게 말해서 아까 예를 들자면은 전 소유자가 3억에 취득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수령 당시 기준시가가 6억 중에서 이제 적은 금액을 가지고 이제 하겠다 하는 그런 내용이니까 이게 아마 조금 더 일반인들이 좀 이해하기는 힘들지만 일단 이런 게 있다는 정도를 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오해하셔서 저한테 상담할 때 증여받은 재산을 5년 이내에 팔면 안 되는 줄 알고 있는데 그건 아니고 단지 5년 이내에 팔게 되면은 좀 세금을 많이 부담할 수 있다는 것만 한 걸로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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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럼 기준 시가가 또 종류가 있죠?
예, 예.
네네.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특히나 지금 사실 보면 실거래가 신고가 될 때 되면서부터 저희들도 전부 다 기준시가가 필요가 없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환산 규정이 생김으로 해서 과거보다도 기준시가의 중요성이 더 지금 증대되는 그런 현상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한 기준시가 그러지만은 이것도 종류도 많고 또 이제 뭐 너무 세부적인 건 몰라도 최소한 여기 시청자분들은 기준시가가 명칭이 뭐며 뭐가 포함되어 있는지 꼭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제 토지 같은 경우에는 개별 공시지가라는 용어를 쓰고 이건 평방미터당 금액이 공시가 되는데 이거는 1990년도부터 시행이 됐으니까 거의 한 25년 정도 됐으니까 어느 정도 정착이 된 거고, 그 다음에 보면은 일반 건물, 여기서 말하는 건물은 주택을 제외한 일반 건물을 얘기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토지 금액이 제외가 되고 순수한 건물에 대해서 이제 계산하는 건데, 이거는 일반 건물의 기준시가라는 용어를 쓰고 건물에 국한된 금액이고, 이거는 국세청에서 고시하면서 이건 2001년도부터 이제 시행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상업용 건물이라 그래가 이것도 이제 국세청에서 고시하는 건데 이거는 토지와 건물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네, 네. 검.
이건 아마 뭐 대규모 오피스텔에 한해서 되는 거고, 이거는 뭐 다른 어떤 기준시가에서 공시된 게 많지는 않고요. 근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제 개별주택과 공동주택 가격이 있습니다. 이거는 중요한 것은 개별주택은 개별주택 가격이라는 용어를 쓰고 공동주택 가격은 공동주택 가격 용어를 쓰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토지와 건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음, 음,
그리고 혹시라도 뭐 오늘 방송 듣으신 분에서 궁금하시면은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아파트를 국토교통부 사이트에 가서 뭐 단독주택이 됐든 공동주택이 됐든 쳐보면은 해년마다 공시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이거 개별주택 가격과 공동주택 가격은 2005년도부터 공시가 되니까 겨우 한 10년 정도가 지나가지고 정착이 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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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잠깐 또 쉬고요.
예. 예.
네, 중요한 부분이 또 상당히 네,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세금 계산할 때 또 공제를 해야 될 네, 필요 경비가 있는데 필요 경비 부분은 다음 시간에 잠깐 쉬고 다음 시간에 진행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